에이.
일단 시작할 때 연습이라고 외쳐준다. 그러면은 나는 못해도 중간은 하는 거잖아. 아, 정확한, 뭐라고 해야 되냐. 놀라운 변명이었다.
날라오는 거 없죠?
되네요? 날라올 거 없어요.
제레온? 아니, 제키엘?
제켈 나랑 놀고 있는데?
이게 날라올 게 없네요.
응.
그럼 됐어.
Ladies and gentlemen. 아, 쟤네 제일 잘 괴롭혔다. 정말 짜증날 정도로 괴롭혔다. 그리고 우리 라세는 죽어요. 아, 지금 되게 가고 싶지가 않은데.
죽었는데?
아이고, 죽었다 이거. 안 죽었다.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Help me, help me, help me. 아이씨.
Help me, help me, help me. 이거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햄버거 괜히 빨았어.
어차피 죽는 거?
어. 아, 이번이 밀렸네. 누가 물렸지? 클레어가 물렸나?
샬럿이 밀었죠?
물렸다고.
아, 하야.
전 안 물렸고.
친구가.
아, 미친. 아, 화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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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랙 노티인데? 라센 죽겠다 또.
아마 리사도 붙을걸요? 와, 씨, 클레님이 너무 아파서 립을 뺏겨.
샬럿은 한방 스킬이 없으니까.
예.
와, 승아님 대담해.
응. 좀 대담하게 했어요.
<laughs> 거기서 비구름을 뿌리고 올 줄이야. 분열창, 딱 분열창 맞는 각인데.
그거 뭐지? 그래요. 그거 깔려있길래.
빼자. 한 번 물어서 한타 이겨야 되는데.
큰 거 물어요.
지금 어떻게 물어?
그거 나가지 말라고요.
<laughs> 님이 제일 앞에 있거든요. 님 때문에 시야보고 있는 거잖아. 고. 뭐야, 여기 립 왜 안 나와? 라센 물렸어요.
예? 뭐가요?
아, 빠져나왔네.
누가 물려요?
라센! 라이센더! 아, 일단 이쪽, 이씨, 라인 밀라고 딱 오니까 립 나오네, 씨. 아야. 아, 물고 싶다.
이게 왠지 딱 호타루 두 명 넘어뜨린 다음에 궁각 나와서.
레알 아이작이었으면 한번 무는데.
아, 렉. 공치. 공치 한 번 빠져요.
야, 눈보라 너무 해프게 썼는데?
너무 아깝게 쓴다.
으아. 으아. 와, 승환 궁 개잘 들어갔다는데. 차라리 메인 탱커를 했었으면은 좀 나았을 텐데.
컷, 컷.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서 도와줘야 되는데. 아니다. 립 먹어도 되겠다. trooper 먹어요.
아, 여기서 먹으면 좀 그런데.
라센이 밀어줄 수 있을 텐데.
저 막고 있어요. 라센 공이구나. 안 되겠다. 한 번 빠져야겠다.
그냥 죽었네. 엥? 우와, 우와.
그냥 한번 빠질게요. 클레어가 죽어버리네. 하지마, 쟤네 간지러워.
아,
근데 솔직히 많이 터뜨려줬는데 솔직히.
이거 내가 근데 지금 이 조합에 호타루라 할 수 있는 게 없어.
샬롯도?
샬럿은 지금, 아야, 씨. 개 아프다.
한 번만 앞장서줘요.
아, 라센 어디 갔어 또.
한 번만 앞장서줘.
어우, 뺏음.
너 가도 되겠다.
아이고. 두구두구두구두구.
옆에 한 번만. 루드빅 된다. 어, 아니다.
백. 못 돌아요.
하긴.
루드빅도 공이라 못 돌아요. 우리 팀 많이 남아있어갖고.
아, 루드빅 공이에요?
응. 저기 방 제키엘만 방이에요. 1모 방.
저 41이에요.
와, 나보다 10개나 높다, 레벨.
리사 물었다.
컷. 잉? 아니, 죽였네, 그래도. 아이, 다행이다.
응.
방금 되게 실수해서 깜짝 놀랐는데. 피날레 소리 난 것 같은데.
어, 꼭두가시는. 화나서 피날레 쓰나.
아, 시야를 내가 봐야 돼. 그러고 보니까. 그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
아이쿠, 훌륭하구나.
왠지 이상하다 싶더니 왜 이렇게 비구름이 뜨나 싶더니 조율 켜져 있어.
네. 뭘 하길래 자꾸 조유가 켜져 있어요?
루시 할 때 조율 켜요.
에?
루시 할 때 조율 켜요.
조유 왜 켜요? 루시 조유 소용이 하나도 없는데.
전판 루시. 아니, 전 켜요. 왠지 느낌이 다르달까?
에이, 투사체 날아가는 건 조유 상관없어요.
아이 참. 느낌이 달라요.
느낌적인 느낌.
예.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
쥐새끼, 쥐새끼, 쥐새끼 죽었다. 우리 동네에 안마의자 있는 카페가 있대. 헐. 귀엽지? 제키가 저런 행동하는 봐.
물개 박수! 잘했다. 다음 목표. 독은 아니겠지.
와,
훌륭하구나.
데미지 봐.
네. 아, 이번 판은 에이스 못 먹어도 될 것 같아.
앙, 앙. 왜요?
하는 게 없었어. 내 같아. 부셨다.
트루퍼. 바로 먹어, 바로, 바로 먹어, 바로, 바로, 바로 먹어, 바로. 바로 먹으면 돼.
왜 이렇게 핑이 안 좋지? 미쳤니.
제법 편하구나.
나락으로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 나는 근데 전지보다 공치가 더 좋은데, 타로 할 때는.
나도 공치. 전지보단 체외방. 단단한 몸쓰게.
<laughs> 제키엘 때리고 도망가.
플럿도 평타 두 번 맞추고 잡기 돼요.
잘 맞아주지, 애들이.
나 물려고? 제키야? <laughs> 앙. 메롱.
잡았어. 근데 루드빅 존나 같은데?
우와! 애들을 빼내는데 성공했다.
몸빵 해줬어. 뭐야?
<laughs> 쟤네 나 죽이고 싶어서. 아우, 자레이저님! 작가님 다시 오셨네요.
쏘세요.
이번 판 점수 왜 이렇게 짜, 다?
짜다고요?
네.